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또 다아라사주TV에 들어오신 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여러분 사주풀이 설명에 앞서 구독, 좋아요 꼭 좀 눌러주시고 하시는 일마다 소원성취 이루옵소서. 오늘 또 소승이 무자일주풀이로 무자일주는 사주가 신약하고 조후가 되지 않으면 남녀 모두 삶이 매우 어렵고 사주가 신강하고 조후가 되어 있고 중화된 사주는 남녀 모두 다 가수, 탤런트 인기를 얻고 사는 직업에 종사하면 다재다능한 재주를 충분히 발휘하여 대부대귀한 사람이 많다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사주 원국을 보면서 여러분께 하나하나 자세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사주를 풀기 위해서는 사주의 기둥이 있어야 되겠죠. 연, 월, 일, 시. 자, 우리는 사주의 기둥을 합니다. 자, 오늘의 주인공 남녀 모두 무자일에 태어난 남녀 모두 다 이 무자일에 태어난 사람들한테는 어떠한 비밀이 있는지 요 무자일주의 비밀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자일주 풀이에 앞서서 우리는 지금까지 지지의 지장간, 즉 모든 역학서나 역학 선생님들께서는 요 지지 지장간은 다 설명을 하셨습니다. 그러나 저처럼 이렇게 천간의 지장간을 설명하시는 역학 선생님도 없었고 풀이해 놓은 역학서도 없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저는 어떠한 인연에 의해서 천간의 지장간법을 알게 되어 사주풀이를 할 때 요 천간 지장간을 매우 중요시 여기고 사주를 푼다는 것입니다. 즉, 요 무토를 사람의 몸으로 표현하고 요 지장간을 사람의 마음으로 표현합니다. 그래서 마음이 동하면, 마음이 움직이면 이 몸도 따라간다. 이렇게 여러분에게 설명을 드립니다. 자, 그 말은 우리가 이제 천간의 합이 갑기합, 을경합, 병신합, 정림합, 무계합 이렇게 5개의 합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예를 들어 가령 무토가 있을 때 우리는 이제 무토는 계수와 합을 한다 하죠. 그래서 대운이나 세운에서 계수가 뜰 때 합으로 무계 합을 하기 때문에 남녀 모두 사랑하는 마음이 나서 인연자를 따라서 내가 따라가는 형국이다. 이렇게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그와 마찬가지로 이 천간에 즉 무토나 기토가 있을 때는 즉 어느 계절에 요 무토인 토인가를 확연히 가려야만이 그 사주풀이를 확실히 실수 없이 할 수 있다. 이렇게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 말은 무슨 말이냐 하면 우리가 천간의 무토나 기토가 지지로 내려오면 한마디로 진술충미가 됩니다. 진술충미. 그래서 다 천간도 진술충미하면 우리는 즉 하나의 고를 다 가지고 있는 사고장이 하지 않습니까? 그와 마찬가지로 이 천간도 이 무토나 기토도 봄토, 여름토, 가을토, 겨울토가 각각이 다른 고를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고를. 자, 그러면 무슨 말이냐면은 요렇게 해자축하면은 우리는 북방수국, 즉 북방속이 물의 나라라고도 하면서, 즉 요 기토 축토 속에는 원래는 개신기라고 그러죠. 개신기 지장간이 있다 하지만은 저는 이렇게 이제 기신계로 씁니다. 자, 그래서 요 지장간이 이 천간에도 써야 된다 이렇게 주장을 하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우리가 이 겨울 요 토에는 즉 기신계 요 습토가 되어서 이 겨울토 위에, 겨울에 위에 있는 요 토들도 역시 이 토와 똑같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이 토에도 지장간을 놓고서 사주를 풀어야만이 틀림없는 사주풀이가 제대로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뭐요? 천간의 무토나 기토도 각각의 계절에 따라서 고가 틀려진다는 얘기죠. 그러면 요거는 겨울토니까 즉 토생금 뭐뭐요. 이제 원래는 이제 상관인데 제가 요 식상이라고 하는 이유는 우리가 이제 요 신금이 지지로 유금이죠. 그럼 유금 지장간에는 신금과 경금이 있습니다. 그래서 고에 들어있는 요 금은 이렇게 같이 봐야, 지장간까지 같이 봐야 틀림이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요게 이제 상관하면은 여자라 하면은 상관은 딸 음양이 틀리기 때문에 딸로 볼 수가 있는데 딸만 고로 들어간 게 아니고 지장간 가지고 딸과 아들이 다 같이 고로 들어가 있는 형국이다. 이렇게 보는 것이 맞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장간까지 같이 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또 우리가 이제 해자축 위에 있는 이 토들은 기토, 무토, 기토라 안 합니다. 근데 요 체는 그대로 놔두고 요 지장간은 그대로 갖다 놓고 쓰면은 요 무토는 체는 원래는 무토인데 요 기토의 삶을 산다. 이렇게 여러분이 알아두시면 틀림이 없습니다. 자, 그래서 요 토에는 기신계가 있겠죠. 자, 그럼 뭐요? 우리가 천간의 합으로 갑기는 뭐라고요? 기토는 갑목과 합을 한다죠. 그래서 갑기야. 그 다음에 요 신금은 병신합하죠. 그러니까 원래는 무토가 이제 기토의 삶을 사니까 대운이나 세운에서 갑목이 들 때 남녀간에 인연자를 만날 수 있는 확률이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요 신금은 병화를 보면 또 합을 하니까 그런 병화가 뜰 때 남녀간의 마음이 일어나서 인연자를 만난다 할 수 있겠죠. 자, 근데 요 세 번째 무토도, 요 계수도 역시 무토와 무게 합을 합니다. 그런데 합을 하긴 하지만은 요 세 번째 무게 합은 합이 워낙 빈약해서 남녀간의 사랑을 이룰 수 있는 합으로 보지는 저는 않습니다. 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뭐요? 요 기토와 신금만 합으로 본다는 거죠. 그래서 기토를 갑목, 신금은 병화와 합으로 본다. 그래서 대운이나 세운에서 갑목과 병화가 뜰 때 남녀간의 마음이 일어나서 인연을 만나는 형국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또 무자일에 이렇게 태어난 사람들은 무엇을 가장 중요시 봐야 되냐면은 이게 자월에 추운 겨울에 무토라는 얘기죠. 그리고 이 자체가 습토이기 때문에 이 습토 겨울토에서는 즉 조후가 되지 않으면은 삶이 상당히 어렵고 힘든 일주로 돌아간다. 이렇게 여러분이 알아주면 틀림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남자나 여자나 모두 다 이 지지에 이렇게 자가 있을 때는 이것이 습토로 돌아가기 때문에 조후가 돼야만이 되기 때문에 내 주위에 즉 화토나 즉 화가 있어서 나를 따뜻하게 이 습토를 갖다 조토로 만들어줘야만이 활동력이 활발한 토로 돌아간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제 만약에 여기 월주에 병인이 있다 칩시다. 그러면 뭐요? 병인이 이렇게 있으면은 이렇게 병이 있으면은 목생화 화생토로서 우리가 관인상생이로 하지 않습니까? 그지? 그와 마찬가지로 관인상생이 되든 어쨌든 간에 이 습토가 조토로 되고 나도 강하고 식상도 왕하고 재도 왕한 이런 중화된 사주로 돌아가면은 요 일주 자체가 아주 즉 한마디로 말하면 다재다능한 재주 운이 된다는 그런 결론이 나옵니다. 그래서 남녀 모두 다 조후가 되고 사주가 중화된 사주는 이렇게 이제 우리가 지지에 자유, 요게 이제 지로운 자수, 요게 이제 유금이 되는 자유가 귀문관살이라는, 역시 요것 또한 자유 귀문관살입니다. 그래서 즉 식신생계를 가지고 있는 즉 내가 되는 것이고 자유 귀문관살과 화살을 가지고 있는 즉 나다라고 보면 되겠죠. 남녀 다 보면 되겠죠. 그러면 뭐요? 이러한 끼를 가지고 다분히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 귀문관이 조가 잘 돼가지고 내가 설기도 잘 되고 식상도 왕하고 재도 왕하면은 요 귀문관이 아주 다재다능한 그러한 재능을 나타내는데, 만약에 조가 되지 않으면 요 이제 귀문관살은 어떠한 형국이냐면은 사주가 신약하고 조가 되지 않으면은 한마디로 정신적인 불안, 빙의 어느 한 곳에 집착성을 보이는 그러한 것이 아주 매우 강한 일주로 돌아간다. 이렇게 여러분이 알아두시면 틀림이 없습니다. 그래서 남녀 모두 다 무자일에 태어난 사람들은 요 사주가 조금 신강한 쪽으로 돌아가면서 조가 되고 식신 생계로 잘 흘러가는 사주는 아주 다재다능한 끼를 가지고 즉 모든 면에서 다방면에서 인기를 등에 업고 잘 살아가는 사주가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신약하고 조가 되지 않은 사주는 즉 한마디로 말해서 귀문관살로 인해서 빙의, 정신적 불안, 집착성 이런 것이 보이기 때문에 삶이 매우 어렵고 힘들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요 무자 일주가 이렇게 딱 있을 때는 여러분이 눈에 탄문에 볼 때는 요 지지에 예를 들어서 해자축이 있으면 뭐예요? 북방 수국의 물의 나라가 가깝죠. 그래서 요란 사주는 이 삶이 또 상당히 어렵고 더 힘들어진다. 이렇게 보면 틀림없겠죠. 근데 또 신자진이 있어. 신자진 삼합을 물의 나라로 들어가. 그러면 상당히 또 이 무토가 그렇지 않아도 추운 겨울에 물로 변하면은 그 귀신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삶이 매우 어렵고 힘들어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요 식신상관이 즉 여자 같으면 누구예요? 자식에 해당되죠. 자식. 그래서 운에서 널 충할 때 잘못하면은 나의 자식한테 좋지 못한, 신상에 좋지 못한 일이 있을 수 있는 그런 일주로 태어났다. 이렇게 보면 틀림이 없겠죠. 그 다음에 또 식상은 또 여자 때도 조모, 할머니가 되겠죠. 할머니 식상을 충할 때도 자식이 아니면 할머니 건강도 잘 챙겨줘야 되고, 요 식상은 또 바로 재를 생하는데, 요 식상이 충을 받으면 재를 생하는 그 원동력이 끊어지기 때문에 그러한 운에 사업이나 모든 일이 잘 풀리지 않는다. 이렇게 보면 틀림이 없습니다. 자, 그리고 또 역시 요 식상은 남자로 보면은 즉 장모님이 됩니다. 장모님. 그 장모님이가 이걸 충할 때 장모님 건강도 상당히 조심해야 되고, 요 식상은 역시 재를 생하니까 재의 근원이 끊기기 때문에 그러한 운에 나의 사업이나 모든 일이 잘 풀리지 않는 그러한 대운 세운이 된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틀림이 없고요. 요 무자일주는 운에서 이렇게 이제 자운이나 대운이 올 때 좌우충을 하게 되면은 가정에 좋지 못한 일이 있을 수 있다. 남녀간에 다 그렇다는 얘기죠. 그래서 부부간에 불화가 있을 수 있게 요 자가 있을 때 오가 와서 좌우충하면은 가정 불화를 상당히 조심해야 되는 그러한 일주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또 남자가 즉 사주가 신약으로 돌아가면은 부인복, 부모복, 재물복이 아주 부족한 사주로서 또 식신생재가 잘 되지 않기 때문에 능력이 부족한 사주다. 즉 삶이 상당히 어렵고 힘들고 부인복, 부모복, 재물복이 상당히 빈약한 쪽으로 돌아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반대로 조후가 되고 사주가 약간 신강하고 조후가 되면은 그러한 사람은 남녀 모두 다 남자는 부인복, 부모복, 재물복, 응? 자기 능력을 최대한도로 발휘할 수 있는 다재다능한 그러한 즉 사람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요 남자는 또 무엇을 가장 또 염려를 해야 되냐면은, 이게 이제 정재하면 부인성이잖아요, 부인. 그런데 즉 인수는 누구냐면 오화가 화생토 인수가 되겠죠. 근데 좌우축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고부 갈등, 부인과 어머니와의 갈등을 상당히 조심해야 되는 그런 일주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여자가 만약에 무자일에 태어난 여자가 아주 신약으로 돌아가 버리면은 남편복, 부모복, 즉 재물복이 상당히 부족하다. 그래서 삶이 어렵고 힘든 일주가 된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틀림이 없고요. 그 다음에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것이 이제 뭐예요? 자식의 묘지요. 그래서 요거를 충할 때 자식이 잘못하면 한을 가지고 사는 그런 여자가 된다. 이렇게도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바꿔서 또 여자 역시도 신강한 사주로 돌아가 버리면은 신강하고 조후가 잘 되고 중화된 사주는 이렇게 신왕, 시광, 재왕한 사주는 즉 나의 재능을 충분히 발휘하고 살 수 있으며 그래서 능력을 충분히 발휘하고 다재다능한 끼를 가지고 아주 부하게 살 수 있는 일주가 되며, 그 다음에 남편복, 부모복, 재물복이 아주 좋은 일주가 된다. 이렇게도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요 일주, 무자 일주는 한마디로 말해서 즉 겨울의 토기 때문에 이 조후가 되지 않으면 삶이 매우 어렵고 힘들다. 조후가 되고 즉 나도 왕하고 식도 왕하고 재도 왕하면은 남녀 모두 대부대귀한 그러한 사주로서 아주 좋은 일주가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지지에 이렇게 이제 무자일에 태어나는데 해자축이 있거나 신자진이 있으면은 삶은 어렵고 힘든 사주로 돌아간다. 여러분이 이렇게 알아두면 틀림이 없습니다. 자, 오늘 또 제가 무자 일주에 대해서 여러분께 자세히 설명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성불합시다.